안녕하세요. 제작자로서 수용자 이론 영상을 맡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신민호입니다. 1장 이론 소개. 지금까지 미디어 연구는 생산, 텍스트, 수용자로 나누어 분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웹 2.0 시대가 도래하면서 위의 연구 방법론은 문제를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넷이나 새로운 형태의 뉴미디어는 현재의 단순한 생산자 소비자 관계를 전적으로 뒤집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새로운 흐름을 반영한 새로운 연구 방법론이 제작자로서 수용자 이론입니다. 2장 Book Reading and Journal Writing. 저자 클레이 서키는 대중의 아마추어화 현상을 제시합니다. 대중의 아마추어화 현상이란 전문가들이 힘을 잃고 대중들이 아마추어화하여 전문가의 역할을 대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전문가란 무엇일까요? 전문가의 사전적 정의는 어떤 분야를 연구하거나 그 일에 종사하여 그 분야에 상당한 지식과 경험을 가진 사람을 의미합니다. 서키가 지적하는 점은 전문가들은 변화에 취약하다는 것입니다. 서키의 삼촌 하워드를 예시로 드는데요. 그는 소도시 신문사 사장으로서 전문직 직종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워드는 종이 뉴스의 개념 자체가 쓸모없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 윤전기가 증기기관 취급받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하지 못했습니다. 특정 분야에 대해 전문적인 전문가들이 왜 당연해 보이는 예측을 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전문직은 전문 지식을 요구하는 어려운 문제를 풀기 위해 존재합니다. 자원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전문직 계층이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요. 전문가들은 자기 직업을 통해 전문가로서의 자신들의 세계를 이해하게 되며 자신들의 규범을 지킵니다. 하지만 이러한 폐쇄적인 직업구조 때문에 전문가들은 오히려 변화에 둔감한 경우가 많습니다. 희소성이 사라지는 걸 인지하지 못하고 그 희소성이 사라진 순간을 가장 늦게 깨닫는 것도 바로 전문가 자신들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최근 미디어 업계는 통신비용 급감으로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인터넷 발달 때문이겠죠. 이제는 누구나 미디어를 생산, 복제, 배급할 수 있습니다. 이제 미디어의 지배력은 전문가들의 수중에만 있지 않습니다. 서키가 대중의 비전문화, 즉 대중의 아마추어화로 드는 대표적 예시가 트렌트 로트 나온 사건입니다. 공화당 원내총무 트렌트 로트는 인종차별주의자 스트롬 서몬드의 100세 생일 축하 파티에서 인종차별주의 옹호 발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사건을 최초 보도한 것은 기성 언론이 아닌 대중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기성 언론은 이 사건을 뉴스 가치가 없다고 판단해 뉴스를 만들지 않았지만 블로거들은 수많은 글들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에 따라 로트는 당연히 큰 지탄을 받기 시작했죠. 결국엔 기성 언론들도 보도를 블로그를 따라 하기 시작했고 로트는 결국 차기 의회에서 원내 총무를 맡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제 블로그를 비롯한 수많은 뉴미디어는 대안적인 출판 형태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중의 표현 능력이 급격히 확산되면서 생긴 결과인데요. 500년 전에 있었던 인쇄기의 보급과 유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젠 대중 모두가 제작자로서 수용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작자로서 수용자 이론입니다. 이러한 제작자로서 수용자 이론, 즉 대중의 아마추어화 현상을 모델링 해봤는데요. 저는 1인 미디어를 모델링 해봤습니다. 최근에는 수용자들이 미디어를 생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중 1인 미디어, 즉 인터넷 방송이 요즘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1인 미디어는 대중 스스로 혼자 미디어, 특히 인터넷 방송을 생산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터넷의 대중화에 힘입어 사회 곳곳에서 조금씩 영향력을 키워왔던 개인들이 이제는 미디어 영역에서도 목소리를 높이게 됐습니다. 이제는 누구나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송신자 겸 수신자 형태로 진화한 것이죠. KT경제경영연구소를 통해 발표한 1인 미디어 산업 보고서에 따르면 2015년 국내 모바일 동영상 이용자 수는 약 2,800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또한 문체부의 2018년 광고산업통계조사에 따르면 2017년 국내 모바일 광고산업 지급액은 2016년보다 21.2% 증가한 무려 1조 4,735억 원이었습니다. 이렇게 큰 시장 규모, 그리고 시장 규모의 확대, 그리고 인터넷의 확대는 1인 미디어 산업 확대로 이어졌습니다. 대중의 아마추어 현상을 제일 잘 반영하는 1인 미디어 산업은 현재 급성장 중입니다. 대중의 아마추어 현상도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 이제 21세기는 웹 2.0 시대입니다. 혹은 이미 웹 2.0 시대를 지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미 대중의 아마추어화 현상은 도래한 지 10년 이상 오래됐고 그 대표적인 예시로 1인 미디어 산업이 현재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대중의 아마추어화 현상은 앞으로 더욱 많아지고 가속화될 것입니다. 이젠 모두가 제작자로서 수용자입니다. 감사합니다.